네, 국가배상법이라고 흔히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잘못된 도로 구조나 공공시설 관리 부실 때문에 피해를 입을 경우 국가에 배상을 청구하는 법인데, 네, 그런데 이게 이용이 굉장히 불편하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구혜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사월 십일일 밤 열 시 반쯤 공사 구간 옆을 달리던 차량이 갑자기 덜컹하며 크게 흔들립니다. 오수가 역류하며 뚜껑이 열린 맨홀에 빠진 겁니다. 이 사고로 차량 및 범퍼와 타이어가 파손되고 이십 대 운전자 A씨와 동승자가 병원 신세를 지게 되면서 벌써 이백만 원이 넘는 비용이 들었습니다. 제주시에도 사고 내용을 문의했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국가배상을 청구하라는 말뿐이었습니다.
자기네가 해줄 수 있는 건 없고 국가배상 신청을 하라고 그렇게만 얘기를 해줘서 뭐 수리 과정 사진이나 이런 걸 국가배상 신청을 몰라서 안 찍었던 건데 알았으면 찍었을 텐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걸 또 준비를 하라고 하니까 일하면서 하기도 번거롭고.
담당 부서인 제주시 상하수도과는 이번 사고가 발생한 맨홀이 상습 역류 구간이라면서도 지금까지 사고가 발생하지 않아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네, 갑작스럽게 좀 물량이 증가해가지고 맨홀 뚜껑, 맨홀이 좀 소화를 못하고 맨홀 뚜껑이 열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따금 뭐 열린, 열렸어, 비가 태풍 오는 날 열리는 적은 있었는데 사고가 나거나 그런 적 없거든요, 이 부분에선.
국가배상법 가운데 자동차 배상 조항은 천구백팔십 년 일월에 처음 언급이 됐는데 특히 최근 개인이 물질적으로나 신체적 피해를 보상받고자 하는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대개 지구배상심의위원회에 신청하고는 있지만 수리견적서나 사고 확인서 등 갖춰야 할 서류도 만만치 않습니다. 또 위원회를 통해서도 배상까지는 석 달가량이 걸리고 스스로 피해를 입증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있습니다.
피해가 한 삼사백만 원이다 라고 했을 때 선뜻 변호사를 통해서 소송을 진행하기에 소액인 거죠. 법률구조공단의 도움을 요청하자니 나도 어느 정도 이제 그 경제적 능력이 있기 때문에 지원받지 못하는 대상이 되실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걸 누구한테 가서 어떤 식으로 청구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제일 많으신 것 같아요.
게다가 지자체와 피해자의 과실 비율을 따지기도 쉽지 않아 국가배상법이 자칫 무용지물이 되는 게 아닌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JIBS 구혜입니다.